안녕하세요. 네, 저는 서영민TV입니다.
저는 여울 배드민턴 센터 대표와 런투 배드민턴의 대표를 맡고 있는 정정영 코치입니다.
코치님, 제가 지금까지 20년 동안 배드민턴을 쳐왔는데요. 그전에는 잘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나이를 먹고 나서 보니까 좀 피지컬이 떨어지고 섬세한 부분, 좀 디테일한 부분이 잘 안 되는데 혹시 코치님에게 레슨을 받으면은 좀 그런 부분이 좀 보완이 될 수 있을까요?
네, 뭐 모든 부분을 한 번에 다 보완할 수 있다고 이야기 드릴 수는 없겠지만, 각자가 가지고 있는 개성이나 뭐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맞는 같은 기술이라고 하더라도 다르게 풀어나가는 방법이 있을 텐데요. 앞으로 이제 만나게 되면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고 더 좋은 방향으로 또는 해결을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코칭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코치님, 제가 어느덧 구독자가 3만 명이 됐는데 레슨 콘텐츠를 기획을 하다 보니까 구독자분들도 궁금해한 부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교육 콘텐츠를 만들 때 그 영상에서 구독자분들이 저 이런 게 궁금해요, 저 이런 게 뭔가 안 되는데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 라는 좀 댓글을 달아주면은 그 부분을 고민을 해서 콘텐츠를 만들어 볼까 해요. 혹시 가능할까요?
영민님께서 저를 찾아와 주셨던 것처럼 많은 배드민턴을 하시는 분들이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거나 잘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앞으로 찍을 영상 안에서 저희에게 질문을 만약에 해주신다면 제가 능력이 되는 안에서 최선으로 해결해 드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코치님. 자, 이제 앞으로 나올 이런 교육 레슨 콘텐츠를 정정영 코치님과 함께 이렇게 알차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나올 콘텐츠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보는 것처럼 지금 뒤에서 준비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코스가 정확하고 길이가 정확하다 보니까 때릴 때부터 벌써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질 좋은 콕이 넘어올 확률이 적어지는 거죠.
그렇게 빼시고.